자, 이곳은 동보원의 분재 수목원을 보고 계십니다. 이런 곳이 있고요. 철쭉. 여러분께서는 지금 와, 어마어마하죠? 이런 나무. 이걸 사십삼 년간 모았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충북 청주시 미원면에 위치하고 있는 동보원 자연휴양림을 보고 계십니다. 와, 이건 뭐예요 또? 저게 이런 건물들이 다 있습니다. 와, 감탄밖에 할 수 없네요. 분재원들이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동보원에 오셔서 이걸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걸 방문해서 네. 지금 제가 이곳에 왔는데요. 사십삼 년간을 이렇게 모았더랍니다. 동보의 이두희 회장님께서 분재 등을 모았다고 그래요. 한번 이곳에 오세요. 충북 청주시 미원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청천 가는 길에 있습니다. 한번 오세요.